자, 이 친구를 풀어봅시다. 그러면 등호가 두 개 있으면 전 못하죠. 한 개씩 뽑아올 텐데 C 파트가 제일 간단하니까 무조건 뽑을 거야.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사와 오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마이너스 사. 이렇게 정리한 다음 연립방정식을 풀면 돼. 자, 그러면 y 값을 통일할래요. 일 번 식에 얼마 곱할게요? 삼. 삼 곱하자 구 엑스, 삼 곱하자 육 와이, 삼 곱하자 마이너스 십이와 이 번 식은 그대로 쓸게요. 빼 구 빼기 오는 사, 마이너스 십이 빼기 마이너스 사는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플러스 사는 마이너스 팔, x는 마이너스 이고요. X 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이는 육 플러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사. 그러면 이 와이 마이너스 육이 넘어가면 플러스 육이고 이 와이는 이, 와이는 일. 답은 마이너스 이, 일.